천주를 품고 참부모님 천일국 개문 축복 성혼식이 시작하여 부부의 인연을 갖추어 가지고 천상세계와 지상세계에 부끄러움이 없는 참부모님의 전통, 본연의 창조 이상에 바랐던 심정적 욕구의 희망을 완성할 수 있는 천지의 해방 후에 천일국 축복가정이 들어가는 나라의 기틀을 출발할 수 있는 참부모님의 성혼식을 중심 삼고 그와 참사랑, 참생명, 참혈통인으로 전수받은 모든 축복가정, 지상에 있는 아벨적 축복가정과 천상에 있는 가인적 축복가정, 우리 조상들이 땅 위에 있는 지상에 축복 완성한 가정을 협조하기 위하여 천상세계 하나님과 성인, 성자 모두가 땅 위에 축복받은 가정을 협조하고 동생의 자리에서 형님을 모시는 일체적 지상완전 승리의 패권 앞에 일체가 되시어 만세의 해방과 승리의 패권을 사랑 주권을 가져가지고 지극히 적은 물건으로부터 대우주 전체를 품고 사랑할 수 있는 부모님의 혈육적 인원을 모두 전체 피조 만물이 상속받아 본연의 생명의 기쁨과 본연의 행복의 충만함을 가져가지고 작은 물건들은 큰 물건은, 큰 물건은 더 큰 물건, 나중에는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이 출발한 참부모의 몸까지 흡수 통일 완성하여 참부모의 사랑을 중심 삼은 가정들과 축복가정 만우주의 전제를 일체화시켜 가져가지고 다시 아버지 앞에 축복의 해방권의 천일국에 조성할 수 있는 피조 만물로서 봉헌할 수 있는 출발의 때를 맞게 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날의 축복은 천상세계의 기쁨이요 지상세계의 기쁨이요 천지 부모의 해방적 기쁨 동시에 천지 부모의 승리적 해방적 기쁨, 두 부모가 기뻐할 수 있는 천일국 축복 지상 천상 가정들이 일체가 되시어 일심일체 일념 일화의 뜻을 품고 상대적인 당신이 바라는 고향을 출발하여 이상적인 조국을 향하여 하나님의 창조 이상의 본성적 기준에 축복받은 천주를 상속받기에 부도가 있는 완성 해방 승리 완결할 수 있는 천일국 백성들이 될 것을 이 시간에 특권을 가져가지고 천지부모와 천주부모의 이름으로 선포하오니 축복의 날의 기름을 공의 전수 상속해 주기를 참부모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라면서 보고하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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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는 아버님, 오늘은 천일국 3년 2월 6일 이 시간을 기하여 천상세계에 축복받은 가정들과 지상세계에 축복받은 가정들이 천일국에 입국하기 위해서는 가정들이 입국할 수 있는 천리의 도리를 따라 천상 지상 세계가 형제제 인원을 세워가지고 가인적 형의 지상 세계에 있던 모든 조상들도 축복받고 동생의 자리에 있는 지상에 있는 동생의 가정도 축복받아 형제제 인원을 부모님의 핏줄을 통하여 대체해주는 공으로 말미암아 형님 자리에 조상들이 동생이 되어서 동생의 자리에 형님이 되시어 천지개벽 역사가 주님이 필 수 있는 소망의 출발에 천일국 개천리를 갖게 하여 주셔서 감사하오니 이제 부모님이 이 땅에서 이루은 실적, 천상에서 천주 부모님이 이룰 실적, 천상 지상의 부모님들이 표본을 예우고 복지로중에 수고한 모든 자녀들을 재창조해서 천일국 국민으로서 입적할 수 있는 축복의 가정이 본연의 기준에서 잃어버렸던 것을 탕감 복귀하여 본연의 자리에 서서 천지 부모를 모시고 자녀의 명분을 갖추어 가지고 본연의 지상 천상 궁전을 중심 삼은 조상의 고향을 향하여 직행에 들어갈 수 있는 축복받은 천상 지상의 형제지 우애를 불상을 보시옵소서. 참부모가 이 땅 위에 공을 써 탕감 해방하여 혈통적인 입장에서 전수하여 준 모든 전부를 이제 여기에 서 있는 직계의 자녀들로부터 부모님의 이름과 그 말씀과 말씀의 실적과 말씀의 실적을 중심 삼은 천주 해방한 전체 완성의 표준을 근황 그대로 상속받아 천상세계에 있는 형님의 자리에 있던 이들을 땅 위에 있는 동생의 자리가 주인이 형님의 자리를 대체하여 가져가지고 천상에 있던 형님들을 동생의 자리에서 교도하여 본연의 천상세계에 뒤집었던 것을 바로잡아 하늘로 직행할 수 있는 이런 대도를 향하여 전진하게 되었사오니 오늘 이 시간부터 일심일체 일념 일화의 마음을 가져가지고 창조 이상의 대상인 자녀 창조, 상대 창조, 부모 창조 등 모든 전부가 일체가 되어 정착 지상 가정 천륜에 완착할 수 있는 시대를 맞아 하나를 모시고 직접 지상에 살 수 있는 생활을 가질 수 있는 영광을 잘 알고 있는 참부모님의 전수하신 이 복을, 축복을, 모든 만족의 근원을 그 가정 앞에 영원히 영원히 절대 유일불변 사랑 이상을 중심 삼고 전통을 이어받아 후세 만민 앞에 여기서는 자녀들과 더불어 여기 같이 서 있는 축복가정들과 형제지우애를 중심 삼아가지고 가인 아벨의 형제지우애를 묶어가지고 정행으로 일체가 되시어 미래에 저희 조상들과 후손들이 전부 다 횡적 기준에서 이것을 완성하여 하나님 앞에 사유대 완성 가정 이상의 안착 해방권으로 전진할 것을 허락하오니 천일국문을 활짝 열고 360도의 문을 다 열고 어느 것이든지 부모님의 전통을 따라서 그 이름과 그 말씀과 그 실적과 그 성사한 승리의 모든 걸 상속받게 해야 충성, 충효의 도를 다하고 충신의 도를 다하고 성인 성자의 도를 다하는 자를 앞에 서서 자유지상권에 있어서 상속하기를 천주부모와 천지부모의 원하는 대로 성사해 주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이 모든 것이 당신의 창조 이상의 일념을 해방시키는 지상 천승 천국의 통일국 입국 전체 해방권으로 미래에서의 본연의 왕권 축복권을 상속받을 수 있는 후계자들이 후손들이 되게 축복하여 주옵기를 간절히 부탁드리면서 참부모의 이름으로 진정리 보고하면서 아뢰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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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주 천지 참부모님의 평화통일 축복왕 즉위식을 봉헌하오니 천상의 천국 백성과 지상의 천국 백성 일심일체일령으로 상대적 세계의 통일의 가정을 위한 전체 축복의 은사의 식전으로 받아주시옵시고 천주 해방권의 승리의 패권을 가져가지고 본연의 타락이 없었던 아담 가정 완성의 뜻을 타락한 이후에 사탄의 사랑과 생명과 혈통으로 말미암은 수천억의 사람 전부가 같은 자리에 해방에 동등한 축복인들로 당신의 품에 품을 수 있는 축복 중심왕 즉위식을 거행하오니 일체 이상으로서 사랑의 축복에 대해서 영원성세로 통치할 수 있는 은혜로 받아주기를 바라면서 참부모님의 이름 아뢰면서 보고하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아버님, 오늘은 1903년 2월 6일 이날은 참부모님의 83회 60회를 맞는 탄식의 날임과 동시에 천주 천지 참부모님 평화통일 축복왕 즉위식을 거행하는 역사적인 전환의 날도 되옵니다. 천일구라는 그 이름은 타락에 앞서 본연의 하나님께서 창조 이상을 중심 삼고 완성된 아담 해와를 중심 삼고 축복함으로 말미암아 영적 부모와 실체 부모가 일체가 되어 새로운 참사랑을 중심 삼고 참생명과 참혈통을 연결지어 가정 정착을 바라보던 소원의 한 날이었던 것이 인류 조상이 실체권을 중심 삼고 아담과 남성적 대표급, 해와는 여성적 대표급으로 높은 무형의 하나님의 자리에 서서 상현을 대신한 상도의 하연의 자리에서 낮은 자녀의 자리에 서서 동서남북으로 뻗어나갈 수 있는 사방을 갖추어 남성 여성이 동쪽으로 서쪽으로 천지무형의 부모님께서는 동쪽에서 서쪽에서 동쪽으로 하나가 되어 아담 해와 완성 기준이 되어 자녀시대를 성숙하고 그 다음엔 약혼시대와 결혼시대를 갖춤으로 말미암아 지상의 하나의 하현적 완성 기준과 상현적 완성 기준이 동과 서 남자와 여자의 완성 기준이 합동할 수 있는 중심 자리에 축복 결혼으로 말미암아 무형의 천지 부모와 유형의 천지 부모가 사랑 이상을 중심 삼고 창조 이상의 최고의 정상의 자리에서 합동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적 중심의 사랑을 중심 삼고는 상현을 중심 삼고는 아담 해와 하나님, 하연을 중심 삼고는 아담 해와 자녀, 우연을 중심 삼고는 하나님과 아담 아들, 자연을 중심 삼고는 해와와 하나님의 여성적인 성상과 해와와 딸을 중심 삼고 사위기대 사방 전후 좌우 상하 전후가 일체 이상 정착할 수 있는 사위기대의 중심인 하나님의 참사랑을 중심 삼고 상현, 하현, 우현, 좌현, 전현, 하현이 일체 이상을 갖추어 가져가지고 하나님이 일대라면 아담 하현이 되어 3대되는 아담 해와의 아들 딸을 중심 삼은 상대적 일체 이상 사위기대의 안척적 할아버지, 할머니, 어머니, 아버지 부부를 중심 삼은 육수일체와 더불어 자녀를 중심 팔수권을 씨로하여 결착하여 온 천지의 완성의 사랑의 이상 가정 출발을 보려하던 모든 전부가 타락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모든 전부가 되었습니다. 그래야 상현, 하현, 우현, 자현, 전현, 저 후연이 일체적 이상을 보지 못하고 부자제 하나님과 자녀가, 남자와 여자가, 형님과 동생이 싸우는 원수지간의 입장을 갖추어 가져가지고 하나님을 정점으로 하여 참사랑으로 연결된 참 생명과 참 혈통을 중심 삼고 안측의 가정 이상을 바라던 하나님의 소원이 중간에 하나님이 임재할 수 있는 그 자리를 옆으로 치고 들어와 천사장과 해와와 아담이 일체됨으로 말미암아 천지 부모의 자리를 악한 부모가 점령한 결과로 말미암아 몸과 마음이 원수가 되었고 남자 여자가 원수가 되었고 하늘과 이 땅이 원수가 되었고 형님과 동생이 원수가 되어 싸움의 결과 하나님은 고독한 자리에 영호의 자리에 가두어 놓고 사탄 전권시대로 행차할 수 있는 슬프고 원탄 역사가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통일교육교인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 그 원한에 사로잡힌 하나님의 부모 이상적 자리에 일심일체 합독하여 승리의 패권적 가정 출발을 갖추어 만세의 사랑을 중심 삼고 영원 영원토록 태평성대권의 단 하나의 나라와 단 하나의 혈족과 단 하나의 민족과 단 하나의 문화세계를 창설할 수 있는 듯이 모든 면에 반대되는 투쟁의 역사로 말미암아 이 땅 오늘 인간 역사 조상들의 역사에는 피로 물들여왔다는 원통하고 분한 사실을 통일교 교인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 환경을 바라보고 참아나오신 하나를 부모 앞에 저그런 죄상을 회개할 수 없는 자녀의 입장을 하나님이 긍휼로 말로 덮으시고 용서하시고 대신 탕감해 줌으로 말미암아 개인적인 탕감 고개를 넘게도 수고하신 하나님은 저요 가정적 고개, 종족적 고개, 민족적 고개, 국가적 고개, 세계적 고개, 천지적 고개 좀 넘는 데 있어서의 이 땅의 인간은 무지향으로 말미암아 갈 바를 알지 못하는 것을 대신 희생하면서 이것을 개척하기 위한 대표적인 기관으로서 종교를 세워 종교 가운데 선민 이스라엘권을 세워가지고 유대교와 이스라엘 나라를 중심 삼아가지고 내적 외적 가인 아벨의 기준의 통일권을 중심 삼고 그 후에 오시는 메시아를 중심 삼은 부모의 자리를 책정하여 가정의 승리의 패권 후에 승리적 기반을 닦아 국가적 승리의 패권을 바라고 국가적 승리의 패권의 기반 후에 승리권을 가져 세계와 천주사적인 승리권을 바라던 소원의 일념을 이뤄보신 하나리 비통한 사실을 저희 불충한 불효자식 된 죄로 말미암아 그와 같은 자리에 천주 부모를 계시게 하여 주신 것과 천지 부모의 한스러운 종교를 중심 삼고 초종교, 초정치, 초국가, 초NGO, 초세계 하나의 나라를 이루려 한 뜻을 대신한 메시아를 보내기 위한 이스라엘 민족의 약속, 그 메시아가 남자 완성자로 와가지고 잃어버렸던 해와를 찾기 위한 국가적 기준에 서서 아담 가정에 실패한 잃어버렸던 해와의 기준을 국가에 세움으로 말미암아 가정 기반 후에 민족을 넘어 국가적 기반 후에 승리의 패권을 세워 에덴에 이상했던 하나님의 사랑의 축복을 복귀하려는 모든 뜻이 이처럼 슬픈 안무였어요. 어두운 색으로 궁그러뜨려진 것을 안중목색하면서 홀로 밤중 가운데 밤중에 종의 자리, 종의 자리로부터 종의 자리, 양자의 서자의 자리에 그리하여 직계의 자리까지, 그리하여 어머니를 찾아 세워 부모의 자리까지 갖추어 가져가지고 가인 아벨의 공산권과 민주 세계를 수습하여 이것을 품고 본연의 아버지인 참 부모 앞에 봉헌을 드려야 할 이 땅 위의 어머니 해와의 사명을 중심 삼고 모든 민주 세계 자유 환경을 파탄시키는 사탄권 주권과 싸우면서 개인 극복, 가정, 종족, 민족, 국가, 세계 어느 날 세계적 한계선을 넘어 극복할 수 있음으로 말미암아 어머님이 다시 해산의 수고를 하시어 참부모의 뒤를 이어 받들어 줌으로 말미암아 비로소 이 천지간에 승리한 어머니 영육 완성한 실체를 갖추어 가져가지고 이제 하늘나라의 왕권을 이어받을 수 있는 천일국을 개문함으로 말미암아 지상세계의 천국의 터전과 천상세계의 천국 마련해 가지고 일심일체 일념 통화하는 사랑 이상적 참사랑 참생명 참혈통 참가정정책이라는 해방된 이름을 다시 찾아 복귀함으로 말미암아 원한마였던 모든 타세의 세계를 제거시켜버리고 희망찬 미래의 승리의 사랑의 주권을 다시 건국하여 하나님 앞에 봉헌할 수 있는 이 시전의 갖교 시전을 갖게 된 것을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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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면서 하늘에 있는 모든 영인들이여 축복받은 장자권 천상권 축복가정들이여 땅 위의 아벨권 타락하진 본원의 가정에 아담적 아벨의 자리에 축복받은 이 형제들과 형님된 조상된 천사세계가 있는 형들이 지상에 와가지고 아벨적 동생의 자리를 형님으로 모실 수 있어가지고 일체됨으로 말미암아 천상지상 일체권 후에 종형으로 천지부모를 모셔 지상에 있어서의 개인시대의 축복, 장족, 민족, 국가, 세계, 천사의 축복, 평문도상의 해방적 기준과 입체도상의 개인 축복, 종족, 민족, 국가, 천주적 축복 가정이 정적인 자리에 있지만은 이것이 형님과 동생의 축복의 자리가 울리오는 말미암아 천상에 있는 형님의 축복 가정이 지상에 와가지고 동생의 자리에 있는 모든 축복가정을 정적인 자리에 대치함으로 말미암아 천지 개벽적 대전환 반대 복귀 전환할 수 있는 시대를 갖춤으로 말미암아 천주부모 천지부모 참사랑을 주고 삼은 평화 통일 가정만 즉위식을 확대된 평면적 세계 수준과 정적인 세계 수준이 본래의 아담 가정에서 일체가 되어 한자리에 출발 못한 것을 거꾸로 갖다 맞추어 가져가지고 해방지상 천상 천국 천일국 이상권의 출발을 볼 수 있게끔 선포의 그간에 있어서의 축복의 왕 즉위식을 갚게 주심으로 말미암아 천주부모 천지부모 참사랑을 중심 삼고 일심일체 일념 통하여 사랑의 대상인 참사랑을 중심 삼고 참사랑 참부모로부터 참자매 참혈통을 중심 삼고 참 완성된 가정 정착을 타락을 보았지만은 아담 해와의 실패함으로 말미암아 거짓 부모가 더럽힌 핏줄을 다 정복해 가져가지고 깨끗이 복된 그 자리에 서서 아담 가정 한 가정을 해방시키는 축복의 자리를 천지 부모를 통하셔서 참부모는 사탄의 핏줄을 더럽힌 맑을 때까지 수천억의 영계 지상의 사람들을 일심일체 일념으로 축복함으로 말미암아 천주 부모의 부모와 천지 부모 뱃속에 하나의 밴 아들 딸의 모양으로서 출발적 기준에서 천상 하늘나라를 중심 삼고 지역 낙원 해방하여 360도 어떤 방향에도 하나를 향하여 보좌를 향하여 직행할 수 있는 자유해방권을 갖게 하신 천주 천지 참부모 통일 해방 축복 왕 즉위식을 갖게 함으로 말미암아 본원의 형태의 자세를 청변 자리에서 새로이 하나님과 참부모의 일심동체가 되시어서 전체 전반 전권 정령의 행차를 만우제에 출발할 수 있는 가정적 천국 이상세계로 출발할 수 있는 것을 선언명령하게 된 것을 감사드립니다. 오늘을 기하여 악의 권세는 뒤로 돌아야 될 것이고 선의 것은 앞에 서가시고 모든 전체를 지휘지도하여 새로운 천국 문화세계의 창건을 향하여 전진하여 하늘나라의 영화와 영광을 온 천주에 충만하게 있어서 만세에 축복받은 가정들이 상속받아 천상지상 해방의 주권적 사랑의 주권을 이어받을 수 있는 상속받기에 천상세계와 지상세계 부족함도 없는 천국 입적한 축복 가정의 나라가 되게 허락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나옵니다. 이 나라의 천주부모 천지부모 일심일체가 된 자리에서 천국 개방 중심 삼은 천일국 통일의 세계로 일체 이상의 주권의 해로 전진할 것을 참부모 이름으로 명령 선포하면서 간절히 바라면서 아름나니 바라는 대로서 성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부모님의 이름으로 보고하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